당신 그 카,
피디가 있으니까 걔랑 얘기하는 거지. 그러니까 피디를 쳐다봐야지.
그럼 카메라 쳐다보면 그건 완전히 엔지야.
당신 그 엔지에 나, 그 인간극장 나오면 잘하겠다.
인간극장은.
그냥 자연스럽게 욕도 막 하고.
동양 윤리 사상에 대해서 얘기해줄게.
그래. 그래.
동양 윤리 사상이 정말 대단하단 말이야.
이 냉장고 티라 등짝이 엄청 추워. 나 옷 갈아입어야 되겠어. 진짜.
난 추워.
우리 남정네 셋이 있는데 어디서 옷을 갈아입는다고.
옛날에 내가 고조선, 고조선이 설립됐대. 구석기 시대.
야, 조용히 좀 해봐.
응?
그러지 말고 기도나 한번 해봐라. 사진 찍고 있으니까.
<laughs> 어떤 게 되지?
야, 방언 기도 한번 해봐.
아, 그런 게 아니야. 아무도 이게 보여주는 게 아니야.
방언 기도 해봐.
응, 나 가져가.
자, 기회를 줄게 한번 해봐.
할렐루야!
작은
옛날에 선사문화 시대 때
쓸데없는 세지 말고.
칠십만 년 전에 우리 구석기 시대였어. 그 구석기 시대는
화면이 좀 어두운데 이걸 밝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?
아, 그냥 여기다 놔도 우리가 다 안 보이잖아.
자동차들이 다 갔어.
응.
다 갔어?
다 갔어.
진짜 우리만 남아있네. 저 집은 안 갔어.
응, 저 집은 안 갔어.
너무 이거 너무 어두워서 너무 지저분하다. 지저분하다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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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서 봐. 아.
아, 순영이 거야?
바닷물에서 빠뜨리고.
있잖아, 그러니까 그러지 말란 말이다.
삼촌 수능이 안 보여.
건질 만한 화질이 하나도 없어.
아, 그거 여기, 여기다 놔둬 좀 이거 여기다가 좀 이거
아, 이러면 안 보여, 한 사람.
나 보이잖아 나. 신경이도 보이지.
너무 달다 이거.
사랑이
사랑이 난 아니야.
또야.
너무 시원하다.
음.
음.
시원해.
내가 이런 걸 좋아하잖아.
우리 그때 출연하는데 어떻게 수업 어떻게 짜는지 알아?
과연 소라가 있을까 없을까 그게 관심이, 딴 건 관심이 없어.
그냥 엄마가 너무 좋아하니까.
뭐 뭐.
아니, 저거 물 빠져나간 거야?
음, 빨리 나온 거 저 까만 거 다 보이잖아.
음.
싫은데.
저런 식으로 하다, 하자면 소라가 있거든? 저런 식으로 하면 저기도 물이 빠졌기 때문에.
음. 음. 근데 소라는 햇빛이 나야 햇빛 보러 나오거든.
그럼 우리 같이 놀 거야?
응?
음, 춥다.
그게 문제가 있는 거야. 햇빛이 없으면 햇빛 보러 안 나와. 그러면 이게 좀 문제가 있는 거야.
응, 다시 치과 가라.
다 먹었니? 어때 안 까먹어? 난
엄마 먹어라 또. 배부르다.
진짜야?
어, 진짜.
진짜야, 어머? 가자 우리. <laughs> 그 저기.
그래요? <clears throat> 돈이 맛있어?
네.
얼마나?
눈곱만큼.
종현이 너 누구 닮았다 생각해?
엄마.
저는 잘생겼다 생각해요?
응.
얼마나 누구 닮았어요? 연예인?
없어.
왜?
걔네가 날 닮았어.
걔네 너 닮았어? 아니에요. 아니에요. 너 얼굴에는 고추장 묻었네? 고추장.